와, <laughs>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이 자리 여기 와, 내 자리 오! 와, 햇빛이 직방으로 오는 시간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햄튜브입니다. 햄튜브! 아, 뜨거! 어우, 그늘, 빛, 그늘, 빛, 그저, 빛.
그만해요.
오늘 오래된 햄튜브의 전통 콘텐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전통 콘텐츠. <laughs> 바로 댓글 읽기. 오늘은 댓글 읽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지난번에 댓글 읽기를 마지막으로 했었던 게 4월달이네요. 와우, 세상에. 햇빛 들어갔어. 와, 햇빛 한 번에 들어갔네? 세상에. 많이 기다리셨죠? 댓글들 많이, 재밌는 댓글들 많이 달아주셨는데 제가 이제서야 읽네요. 그러면 바로 햄구들이 어떤 재밌는 댓글들을 남겨주셨는지 읽어볼까요? 햄구들의 댓글. 세상에. <laughs> YM님, 종이가 어떻게 운동을 해요? 구겼다 폈다. 구겼다 폈다. <laughs> 답글이 더 웃겨. 구겼다 폈다. 아. 자, 찐행님, 혜주님 영상은 혜주님이 자발적으로 보내주시는 건가요? 햄튜브님이 요청하시는 건가요? 와, 세상에. 폭주기관차 오프닝송이나 아니면은 제트코스터 노래, 그런 이제 좀 퀄리티가 높은 영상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혜주한테 부탁을 드려서, 혜주님에게 <laughs> 부탁을 드려서 혜주씨가 아주 감사하게도 아무런 페이도 받지 않고 저한테 제공해주신 아주 소중한 영상들입니다.
최 대표 그러는 거 아니야.
제가 무리한 샘플 곡으로 이 노래 불러서 보내줘 이렇게 무리한 요청하는데 흔쾌히 항상 영상 찍어서 보내주시는 고혜주씨 감사드립니다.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냉장고에 유통기간 지난 거 넣어두는 당신. 장, 장이 고 고통스럽다. 얼마 전에 또 샐러드를 먹었는데 발사믹 소스가 분명히 유통기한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설사를 했어요. 그리고 또 우유를 먹었는데 우유가 유통기한이 한 일주일밖에 안 지났길래 괜찮겠지 하고 시리얼을 먹었는데 근데 설사를 했어요. 노영찬님, 영상 10분? 우째 뽑았누. <laughs> 우째 뽑았누. 항상 양심 없이 10분 넘게 편집을 하고 광고를 이렇게 중간에 하나씩 이렇게 쏙쏙 끼는 광고 튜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햄튜브님, 장기 괜찮으세요? 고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어이? 햄님 먹방 좋아하시는 분 없나요? 일부러 햄튜브 먹방 쳐서 생방에서 밥 드시는 거 찾아봄. 오랜만에 돌아온 오이 먹방입니다. 오이 없다 너. 이게 최선이니? 먹어볼게요. 아, 차가워. 맛있다. 저 오이 좋아하거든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하지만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역겹겠지? 하지만 난 오이를 좋아하니까. 그리고 구름이도 오이 좋아해요. 지금 제가 오이 먹는 거 보고 <laughs> 캣타워에서 자다가 내려왔어요. 그지 구름아? 봐봐요. 오이 먹는 건 귀신같이 안다니까? 오이가 냉장고 쓰고 오래 있었더니 상태가 그만 먹어야겠어. 뭐야. 오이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역겹겠지? 빨간 머플러님, 진짜 친구분 어떻게 만나셨나요? 진지합니다. 햄튜브가 친구를 만나는 법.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햄튜브, 아니 최승현이라고 합니다. 뭐야, 말 걸지 마세요. 저 사람 짜증나게 말 걸고 있어. 혹시 근데 너 방구 꼈지? 안 꼈어! 솔직히 말해, 꼈어! 대학교에서 만났습니다. 아니, 무슨 의도로 만든 영상이에요? 참치 맛있다! 몰라요. 이지은님, 다음엔 구름이 입덕 영상을 주세요. 구름이 지금 저기서 물 먹고 있어요.
다 먹었니?
역겹겠지?
용민님, 입덕 영상을 본인 직접 만들었구나. 네, 아무도 안 만들어줘가지고. 맵다. 이 세상에서 햄튜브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햄튜브. 그래서 입덕 영상도 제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역겹겠지?
무깅님, 햄튜브 구독하고 맑은 정신의 소유자가 됐습니다. 맑은 정신. 오직 햄튜브 채널에서만.
역겹겠지?
맑은 어두운 맑은 어두운 햄튜브 구해줘. 플라그리님, 햄튜버님 생명력 모발이 다 뺏어갔나봐. 안녕하세요. 햄튜브 그 새끼? 내가 다 조져놨어.
지지 족바.
범아님, 춤추는 모션 너무 귀여워요. 구겼다 폈다. 가을님, 무님 진짜 게임 편집 잘하시는 것 같아요. 나타난다. 무님, 무님, 무님 혹시 90만원 있으시면 저랑 같이 세부 가실래요?
적당히 하자.
구민님, 광고 튜브 너무 보기 좋으네요. 어서 개짱 부자 되어서 더 넓은 집으로 이사도 가시고 캣휠도 사주세요. 항상 광고 주시는 광고주님, 혹시 90만원 있으시면. <laughs> 스트로님, 앙큼 불려클럽 수장님을 이렇게 뵙다니 햄님 섭외력 짱이세요. 효민룩님, 항상 AKA 오마니 유튜버 딸을 둔 이유만으로 이렇게 영상에 출연해주시고 운전해주시고 강원도 같이 가주시고 놀아주시고 감사드리고요. 혹시 90만원 있으세요?
조용하지 못할까?
전지현님, 저는 효구입니다. 효민룩 구독자. 저는 효팔입니다. 효민룩 팔로워. 저는 효민닉 팬클럽 럭셔리 효민입니다. 저는 불효자입니다. 불타는 효민 진진자라 진진자라 잔잔. 햄님보다 어머니께서 광고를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
초랑님, 자꾸 햄님 20대인 거 까먹어요. 아니, 사실 햄님이 사람인 걸 까먹어요. 무슨 일이지? 햄튜브 집에 있는 것 중 가장 활발한 것은 1번 구름이, 2번 폭주기관차, 3번 제트코스터, 4번 cat.
뭘. 아니, 보기에 <laughs> 햄튜브가 왜 없는 거지? 햄튜브 집에 있는 것 중에 가장 활발한 거를 인정합니다. 짜루님, 폭주 기관차와 제트코스터의 도전은 계속된다. 근데 제가 고양이 장난감 리뷰를 하면 할수록 가장 좋은 고양이 장난감은 이거라는 걸 깨닫습니다. 가성비 좋은 고양이 장난감은 이게 햄튜브의 왼손이다. 탐나시죠? 제 고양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제 왼손 스킬 탐나시죠?
아니요.
경민님, 매번 실패하는 게 꼭 나를 보는 것 같다. 부장님, 제가 알랑방구는 잘 못 끼지만 방구는 기가 막히게 귀뽕니 뽕뿌르 뽕다. 너 방구 꼈니? 안 꼈어! 솔직히 말해! 먹었어. 햄구름이님, 구름이 똥 왜 드셨어요? 먹었어. 베어피자님, 햄튜브 당신 너무 쪼찌해.
찌질 족밥.
쪼다 찌질이의 줄임말. 라멘님, 화이또? 화이또, 에이? <laughs> 구독과 좋아요, 이정희님, 최승현은 내가 지킨다. 고마워. 지켜줘서 고마워. 맨송맨송님, MBTI 유형별 특징. 햄튜브 좋아함. 햄튜브 좋아함. 햄튜브 좋아함. 햄튜브 좋아함.
말도 안 되는 소리.
좋아함. 강희님, 햄튜브가 하는 거 못 맞추겠어요. 갓 태어난 요괴 소리 같아요. 미안해요. 제가 진짜 진짜 허밍 제대로 한번 내볼게요. 맞춰보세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뭔지 아시겠어요?
아니요.
갓 태어난 요괴였습니다. 엔젤님, 텐션 올리다가 궁둥짝 나가겠어요. 아, 그러니까 오늘 영상 킬 때 텐션을 안 올렸네. 텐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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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올렸나? 니키 미나즈인데 지금? 아, 엉덩이 너무 부었어. 엉덩이 진짜 아파. 내 얼굴 리자몽님, 햄튜브님도 이효리님 해초댄스 춰주시면 안 되나요? 해초댄스? <laughs> 너무 웃겨. 너무 숭해. 저게 뭐야? 너무 부끄러워. 저게 뭐야? 효리 언니 이게 뭐예요? 진짜 저게 뭐야?
고미사TV님, 하하하하하. 이게 무슨 개그 프로인가요? 진짜 웃깁니다. 화이또, <laughs> 화이또, 화이또. 이병준님, 재미나게 생겼네요. 아하하, 아유, 엄지척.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이, 재밌는 댓글. 박두팔님, 왜 자꾸 뺨을 치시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엉덩이를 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준비된 댓글들을 다 읽었는데요. 오랜만에 댓글 읽기를 찍으니까 되게 텐션도 up되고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댓글 읽기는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돌아올 때까지 재밌는 댓글들, 좋은 댓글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화이또! 항상 재밌는 댓글로 햄튜브보다 더 많은 웃음을 주시는 햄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재미나게 생겼네요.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댓글튜브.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재밌는 댓글. 다음 주에 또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안녕. 난 그만 가볼게. 나 초심으로 돌아갈 거야. 초심튜브. 물론 3년 전부터 초심으로 돌아간다고 했지만 이번엔 진짜야. 돌아오지 않을 거야. 아직 안 가셨어요? 아, 빨리 가시라니까. <laughs> 안녕히 가세요. 던던?